자, 대회가 있던가. 자, 맞는 것 같아요. 맞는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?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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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오케이. 왜 잡아라. 제대로 잡혀네. 봅시다. 아, 이거 축하합니다. 마술. 자, 우리 사무장이 이벤트를 한답니다.
애기 고르세요.
뭐, 뭐 챙겨왔네. 원하시는 애기를 한 개, 한 개씩 가져가면 된답니다. 자, 봅시다. 야, 니 왜 그러냐? 자.
부럽습니다.
아, 수심 깊은 데는 챔질 세게 해야 됩니다. 어, 계속 천천히. 사이즈 좀 돼 보이는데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축하합니다. 자, 우리 사무장 이벤트. 자, 애기 하나 고르세요. 원하시는 애기. 자, 저 친구가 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, 어? 자, 오, 사이즈, 아유, 놀래라. 애기 계속 주면 되냐? 애기 계속 주면 돼? 아, 일 인 한 개라. 씨, 많이 갖고 오지. 와, 불안타, 불안해. 감기지? 감긴다, 감긴다, 감긴다. 와, 이리 불안해. 니 이리 왜 이리 뻑뻑, 뻑뻑하노? 예, 사장님. 니 기름질 좀 해야 되겠다. 한번 들어보이소. 잠깐만요. 애기 두 개 남았는데, 잠깐만요. 오늘 뭐 사장님이 애기 다 타가네. 예? 자, 축하합니다. 오늘 그 딴다. 어휴, 오케이. 자, 자, 마지막 한치 애기 남았다. 잠깐만 기다려보시죠. 디디, 디티디네 야마시담도 좋겠는데 키오라네. 자, 축하합니다. 공중에 뛰어서 무는 사람이 있네. <laughs> 오늘 어복 좀 있을라는갑다. 좀 떨어져라. 야. 어복 이거 다 가져가겠다 본게. 자, 니 일이 왜 이리 뻑뻑하지? 니 손을 좀 봐야 되겠다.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. 흔들지 말고 해. 떨어진다. 감기지? 어, 감긴다, 감긴다. 오, 사이즈 좋다. 오, 사이즈 좋다. 야, 키로다, 키로. 재봅시다. 자, 오늘 키로 이벤트도 받을라나. 자, 첫 키로. 자, 키로, 키로 사백. 자, 이 킬로다, 이 킬로. 선글라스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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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진 한번 찍기. 자, 잡아보이소. 자, 어이구야. 한번 재볼까? 한번 재죠? 재죠? 한, 한번 재죠. 자, 키로가 조금 안 나간다. 자, 한번 들어보고. 자, 축하합니다. 강조사는 콩알 잡았는데. 어, 딱 보고 있으니까 다리를 탁 얹이더만은.
그래 붙는다. 사이즈 오케이. 뭔 사이즈래. 누가 보면 엄청 큰 줄 알겠다. 어, 그래도 한 구백 급 나가겠네. 아이고, 강도사님 또 썩 나갔다. 예, 뭐 작았네. 요거는 오자마자, 자, 자, 키로 안 잡, 안 잡아. 손 떠, 손 떠, 손 떠. 자, 일 점 공오 킬로그램 나갑니다. 잠깐, 얘 한번 잡아줘. 아이고, 우리 강도사님, 큰일 났다. 자, 히트. 오케이요. 이 영상이다. 말해. 맨날 사진 찍을 때 이야기하지 말고.
문어 잡았어요.
<laughs> 안 작아겠다. 한, 확실해요. <laughs> 키로 맞네. 영 점 한 영 점 영삼 정도 되겠다. 자, 드디어 마수. 자, 이십일 미터입니다. 오케이. 자, 자, 축하합니다, 마수. 손맛이 죽어 있겠네. 수심이 깊어가지고. 자, 너무 긴장하지 말고 그대로 천천히 하십시오. 수심 뭐 한 오십 미터 가까이밖에 안 된다. <laughs> 떨리지 말고 천천히 그대로. 낚싯대 많이 떨면 안 돼요. 한 마리를 잡아도 이렇게 깊은 데서 잡아야 재미가 있대. 와, 바람이 깊어서 모르겠지. 아이고, 아이고, 오십 미터 너무한 거 아이가. <laughs> 자, 봅시다. 자, 축하합니다. 못 믿겠다, 못 믿겠어. 아이고, 이제 오늘 참 문어 잘 달라붙어 주네. 오, 사이즈 좋다. 오, 사이즈 좋다. 우와, 이 킬로그램 넘겠다. 자, 잠깐만 있어 보이소. 자, 오늘 초보도사님 사고 친다. 아, 봅시다. 자, 아, 잠깐만요. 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다시. 자, 들어보시죠. 자, 다리 쫙 그림 나오게 발판이 뒤없다. 자, 사이즈 좋다. 오, 축하합니다. 자, 오랜만에 히트. 하하하, 진짜 작네. 봅시다.
아이고.
이야, 씨. 참 크다. 참 커.